사 번 문제입니다. 그림과 같이 현 에이씨와 비디가 O의 지름이 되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십오 도라고 하고 여기가 십 센티미터라고 할 때 호 비씨의 길이를 구해보라는 문제네요. 자, 호 비씨의 길이를 먼저 구하게 되려면 여기 보이시는 중심각, 각 비오씨의 크기를 먼저 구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에이와 오디는요, 반지름이기 때문에 서로 길이가 같죠. 따라서 여기서 보이시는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. 그래서 밑각의 크기인 오디에이가 오에이디와 서로 같아야 해서 얘가 이십오 도가 됩니다. 그러면 여기 보이시는 나머지 하나의 각의 크기를 찾으실 수 있겠죠. 이 각 에이오디는 백팔십 도에서 오십 도를 제외한 백삼십 도가 될 거고요. 백삼십 도는 마주보는 막꼭지각의 성질에 의해서 우리가 찾고 있는 비오씨의 크기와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백삼십 도인 거 확인해 주실 수 있네요. 자, 평각 성질에 의해서 여기 보이시는 디오씨, 얘가 오십 도인 것도 보이시죠? 그래서 오십 도일 때 십 센티미터라면 백삼십 도일 때는 몇 센티미터의 호의 길이를 가지는지 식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오십 대 백삼십은 십 대 x라고 두면 식 정리할게요. 천삼백은 오십 엑스가 되어서 따라서 x값은 이십육 센티미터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호 비씨의 길이입니다.